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친구들 안녕, 럭키강이 강이에요. 오늘은 짜잔! 쥬라기 월드 볼케이노 어드벤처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Go go! 짜잔! 친구들, 강이가 상자를 한번 열어봤어요. 자, 이 상자가 또 안에 엄청난 재미난 부분이 들어있대요. 어떤 건지 강이도 아직 열어보지 않았는데 바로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여기에 보면은 양쪽에 이렇게 찍찍이가 붙어있어요. 찍찍이를 열어주고, 자, 다시 이렇게 엎어준 다음에, 자, 오픈을 하면 과연, 우와! 짜잔! 친구들, 이 상자 안에는 공룡 3개가 들어있었어요. 자, 볼케이노 하면은 화산이죠. 그거에 걸맞게 이렇게 화산 장난감도 있어요. 자, 그럼 강이가 여기 안에 있는 구성품을 빠르게 한번 조립할게요. Go go! 짜잔! 친구들, 강이가 멋지게 조립을 했어요. 그리고 이 볼케이노 공룡 섬에 공룡이 없으면 섭섭하겠죠. 그래서 저 이렇게 무시무시한 육식 공룡들을 준비를 했어요. 친구들, 이 볼케이노 어드벤처 섬에는 특별한 이야기가 있다고 하는데 친구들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이야기 속으로 출발! 자, 여러분, 볼케이노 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의 특별한 이벤트, 과연 육식 공룡들의 최강자는 누구인가 궁금하지 않나요? 자, 그럼 선수부터 소개할게요. 티라노, 네 팔보다 내 팔이 더 짧다. 황소 닮은 공룡 카르노 타우르스. 아직까지 너보다 센 녀석은 없었다. 티라노 사우르스. 햇빛에서 너무 달렸더니 다 타버렸다. 인도 랩터. 작은 고추가 맵다. 랩터. 자, 선수는 다 소개가 됐고 경기장이 어떤 기능이 있는지 우리 익룡 친구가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익룡 부탁해요. 자, 그럼 이 익룡이 경기장을 설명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 자, 출발 지점에서 동시에 육식 공룡 4마리는 출발을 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단계는 달리기 시합. 누가 먼저 저 볼케이노 섬에 도착을 하느냐, 달리기 시합이에요. 여기서 진 공룡은 한 명씩 탈락을 하게 되죠. 두 번째 관문, 볼케이노 섬 옆에 보면은 회색 레버가 있어요. 이 레버를 돌리면 위에 있는 빨간색 돌덩어리가 우르르르 하고 떨어지게 됩니다. 그 돌에 맞으면은 많이 아프죠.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공룡이 탈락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단계 출렁출렁 흔들 다리. 자, 쉽게 보면 큰일 난다고요. 이 밑으로 또 떨어지면 정말 많이 아파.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공룡이 탈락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마리의 공룡이 최종 결승에 진출하게 됩니다. 자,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짜잔 경기장이 있죠. 이 경기장은 또 엄청난 함정이 들어있다고요. 이 경기장 밖으로 빠져나가는 공룡은 바로 탈락. 그렇게 해서 최강 공룡 육식 공룡이 탄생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 익룡 공룡 친구가 경기장을 설명을 했고 본격적으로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1등한 공룡은 엄청난 혜택이 있으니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준비하고 시작! 야, 다 저리 비켜. 내가 첫 번째로 출발할 거라고. 쟤들은 힘만 세지 몸집이 커서 여긴 쉽게 못 올라온다고. 내가 빨리 가야지. 랩터, 너도 저리 비켜. 흥, 얘는 도대체 뭘 먹고 이렇게 달리기가 빠른 거야? 세상에서 내가 제일 빠른 줄 알았는데. 안 돼, 저리 비켜. 야, 티라노, 여기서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우리가 싸우면 쟤네들만 좋다고. 우리가 힘을 합친단 말이야. 무슨 소리. 그럼 넌 내 뒤에 있어. 내가 앞장설 테니까. 이상하다. 이거 우리 안 쓰고 그냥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굳이 왜 장애물을 떨겨? 랩터, 우리끼리 사이좋게 일단 결승전까지 가자고. 어이, 티라노, 쟤네들이 이 장애물을 사용하자고 그냥 한 것 같은데. 그럼 우리 한번 장애물 한번 사용해볼까? 어이, 랩터, 근데 자꾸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리지 않아? 뒤에서 왜 이렇게 쾅쾅쾅 소리가 나지? 저건 뭐지? 야! 나는 산 건가? 랩터가 나를 대신 저렇게 떨어진 거 아니야? 너무 고마운데. 그래, 랩터, 너의 그 희생을 내가 헛되지 않겠다. 갸갸갸갸갸갸갸갸. 저렇게 먼저 간다고 다 좋은 게 아니라니까. 갸갸갸갸갸. 자, 그럼 카르노, 너의 머리가 똑똑했으니까 네가 먼저 출발해. 내가 한번 양보하지. 오, 티라노, 네가 웬일이지 나한테 이런 양보도 하고. 자, 그럼 가볼까? 흐흐흐, 착한 녀석. 내가 뭘 할 줄 알고 앞장서 가는 거야. 자, 그럼 카르노, 너도 잘 가라.
야! 흐흐흐, 내 뒤에는 아무도 없으니까 천천히 가면 되겠지. 과연 누가 마지막으로 올까 기다려볼까? 우후! 결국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공룡은 너였구나. 자, 그럼 우리 한번 붙어볼까? 우후! 끝까지 남은 공룡. 자, 과연 티라노와 인도랩터의 결승, 누가 왕이 될 것인가? 시작! 최강 공룡은 바로 나다! 너무 분하다. 자, 그럼 새로운 왕이 탄생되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새로운 왕에게 박수! 자, 그럼 우리 왕을 한번 모셔볼까요? 티라노 왕이시여! 나를 이길 테면 이겨봐라!